예, 지금 시골집 샘인데요. 지난 겨울에 동파가 돼가지고 이렇게 사방군데로 새고 있습니다. 이걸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지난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좀 참았다가 이제 선선해져서 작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새는 양이 너무 많습니다. 이것이 지금 부동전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데요. 일단 한 삼만 오, 육천 원 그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지금 부동전, 급수전, 대산 금속. 이게 주문을 하면 딸랑 이렇게 하나 오거든요. 이제 여기에 맞는 부속품을 한번 이렇게 또 구입, 구매를 해서 음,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하기 전에 아까 그 보면 샘 바닥, 바닥을 어, 시멘트를 뜯으러 깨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망치는 있는데 정이 없어서 이렇게 정을 하나 철근으로 제작을 해왔습니다. 다음에는 작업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